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포의 컨텐츠 대표.
대포의 컨텐츠 대포입니다.
자, 오늘은 문명의 시대 2 고려 2편 할 겁니다.
오늘은 2편, 일단은 문명시대 2 3개월 만에 올립니다.
자, 이게 지금 재녹음하는 건데 좀 싱크도 안 맞고 화면도 안 맞고 등등등 말하는 거 등등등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제가 3개월 만에 올린 거는 일단은 사과해야 될 부분이고,
그래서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고려가 한 이만큼 컸는데요. 오늘은
자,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3개월 만에 올린 거 죄송합니다.
야인여진을 공격할 건데 야인여진과 금나라를 공격할 겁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를 조금 조금 밀고 나갑니다.
네, 그렇죠. 네, 이게 지금 뭘 설명하고 있는지 저도 모르겠거든요.
이거는 좀 밀고 나갈 건데, 일단 5월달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네, 몰라요. 이거 그냥 한 번에 바로 쫙 할 겁니다.
5월 10일, 지난 26일
네, 왜냐면 그게 바로 하여튼 자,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시작해보죠. 제가 제가 전편에 뭘 시키고 갔죠?
뭘 고민했는지는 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앞으로 그리고 마이크도 크게 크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안 시키고 거의 3% 다 했습니다.
목소리가 묻혀갖고 재녹음한 거거든요. 싱크도 네, 아마 그거 좀 했는데 안 돼서 일단 제가 전편에 province 안정도를 100%로 하고 오겠다 했는데 100% 됐죠?
불같이 왔는데,
금나라한테 불가침 조약이 왔네요. 일단 얘네랑 어차피 싸울 거긴 한데 받을까요? 말까요? 고민됩니다.
일단은
일단 야인여진이랑 싸울 겁니다. 처음에는.
일단은 한 번은 받아보겠습니다.
네, 그럴 겁니다. 송나라도 세요 지금. 일단 처음에 받겠습니다. 단 두 번째는 없습니다.
일단 이제
자, 이제 슬슬 야인여진이랑 싸워야 되니까 봅시다. 외교에 들어가서 타타르족이랑도 싸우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
일단은 네,
외교 관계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갖고 일단은 나중에 다음에 언젠가 기회를 틈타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세금을 관리할 건데 일단 세금을 솔직히 한 칸 올려야겠습니다.
있으니까
두 칸 마이너스 4개. 자, 세금을 많이 얻기 위해 <clears throat> 사실 그게 아니고 인구를 많이 투자해줍니다.
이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제도 좋아야 세금을 내기 좋겠죠? 아, 군대도 좀 세게, 사실 저 필요 없지만 경제가 좋아야 세금을 내기 좋겠죠?
일단은
경제도 투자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연구를 해서 군대에다가 많이 사용할 겁니다. 네.
12, 12, 12, 12, 자,
자, 이게 지금 한 퍼센트가 이 정도인데 제가 화질이 매우 나빠서 안 보이네요. 한 19%, 20%, 22%, 아, 29, 19, 20, 22, 19, 22, 20 이렇게 기억하는데. 자, 하여튼 자, 이게 고려입니다.
이제 일단은 넘깁시다.
굉장히 크죠. 자, 일단 다 이번 턴 넘깁시다.
아, 네, 딱
자, 뭐죠 이거? 동안가? 네, 저 화질이 안 좋아서 제가 화질 너무 좋게 하면 안 렉 걸리기 때문에 하여튼 이제 금나라를 공격할 겁니다.
일단은 그냥
네, 금나라 같죠? 그리고 뭐지? 아, 세금을 잠깐 본네요. 네. 근데 아무렇지도 않고 네, 봤습니다. 자, 이게 저 뭐였지?
거의
아니네, 전쟁 필요도 아닌데. 뭐지? 잠깐만, 마우스 커서 어디 갔니? 뭐야? 이거 인구 1위인가?
딱 한 3위 정도
아닌데? 뭐지? 4위구나. 경제가 4위로 그렇게 기억하고요. 경제가 4위.
네, 이거 그냥 제가 봤던 거 슬슬. 뭐야? 인구 1, 2잖아.
지금 뭐야?
뭐야? 야, 인구 1, 2였네?
아니, 인구 1등이에요.
뭐야, 200만 명 인구 1위에요, 여러분.
뭐야?
이건 제가 기억하거든요.
1등이 말이 돼? 뭐지?
뭐 200만 명 인구 1위야.
인구 1등이네요.
뭐야, 이건 또 뭐였지?
경제도 1등, 프로빈스도 2등인데 건물은
이건 기억이 안 나네. 2위. 아, 내 건물이 좀 많이 낮은 걸로 기억합니다. 건물이었나? 아닐 수도 있습니다.
좀 많이 났습니다.
제가 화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이, 글씨가 완전 깨지게 보이기 때문에.
프로빈스는 3등이네요. 뭐지?
네, 그렇죠. 어쨌든, 하여튼 뭐, 그렇다.
전쟁 피로도도 있군요.
4위인가 3위인가?
인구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군요.
하여튼, 아, province가 3위이군요.
가난하니까.
자, 일단 넘기고.
자, 그러면 바로 야인유진으로 한번 이거를 좀 뭔가 좀 제가 이쯤에 감시타가 나와주죠.
자, 양이어진입니다. 얘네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됩니다. 네. 근데 이게 제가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해도 좀 잘 안 들어가요. 조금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봐봐요. 이렇게 하면 작게 되죠 또.
인구
그래갖고 마이크를 가까이 해야 돼요. 네.
수입
자, 이게 수위 보시면 이쪽 땅 이쪽 위에 약간 만주 땅이 좀 돈이 안 벌려요.
저는
그리고 이쪽이 좀 수입이 작네요. 그러면 인구를 늘려서 늘리기 위하여 농장을 짓습니다.
농장을 개발해서 인구를 늘리겠습니다.
네.
개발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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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인구가 좀 보이기 때문에 농장을 짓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 다
여기는 농장. 여기 서울 수도 인구 많죠.
보겠습니다.
네. 또 넘기고 여기는 도서관을 지었습니다. 참고로 컷편집되어서 안 나옵니다. 네. 자꾸 네를 많이 하지. 이게 말을 지어내니까 네를 많이 하는데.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됐어. 그래요. 다 지어졌다 이 소리 있겠죠? 봅시다 한번. 서비스 안정도 지금 볼 필요 없죠?
왜
내려가서 이게 행복도. 네, 맞습니다. 행복도를 제가 한번 테스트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행복도가 좀 안 좋은 국가에는, 아예 농장 2렙을 업그레이드 됐네요. 네. 아, 내래. 고쳐야 돼, 이거.
성금 줘야 되구나.
네, 곧 전쟁해야 되니까 상황을 짓습니다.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 아, 축제구나.
이쪽에다가 축제를
아닌가? 뭐지? 하여튼, 글씨가 깨져서 안 보입니다. 자, 하여튼, 뭐야. 뭐지? 글씨 축제겠지? 글씨가 깨져서 안 보이지만, 모자이크 같은 글씨. 자, 외교.
이게
저건 기억하죠. 무슨 버튼인지. 다시 한번 외교. 이렇군. 그래.
다음에
아, 힘들어.
이 모리인가?
그렇구나. 네.
저랑
얘네랑 이 모리인가 하는 국가랑 네, 지금 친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동맹할 생각 있으면 할 생각입니다. 그렇죠? 네. 그럴 거, 아, 또 네. 하여튼 그럴 겁니다.
아니면은
얘네 모리랑 거의 완전 좋아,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다태시 얘네도 괜찮아요. 다태시 얘네도 좀 괜찮고, 얘네도 좀 괜찮고. 잠깐만, 얘네 전쟁 걸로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얘네 뭐야?
그래갖고 무슨 짓 하냐면요, 바로 모집을 해요.
봐. 야, 왜 달라고?
아, 스포일러였나요? 아닌가? 하여튼 이게 제가 이때는 너무 긴장돼갖고 선전포고라는 것도 안 했는데, 선전포고도 안 했는데 전쟁 걸로 오는 걸 착각했나봐요, 제가.
들어갔군요.
네, 착각을 했죠, 많이.
이거 심하네.
착각을 했어요, 착각을.
자, 어떤 걸 늘릴까요?
이번에는 뭘 늘릴까요? 기술 포인트가 오르는 것 같네요. 네, 인구를 밀고 가기 위하여 인구로 합시다.
오케이, 인구 밀고 갑시다.
자, 야인여진 어디 보자.
자,
263인가? 그렇게 기억하는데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밀자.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그 국가가.
뭐야? 바로 채우통적. 일단은 채우통적.
나중에 유럽까지 가면 모르겠지만.
프로비스 요구함.
뭐지. 자, 일단은 얘네한테 최후 통첩을 보냅시다.
인구만 이거 거.
오케이, 내가 양심적으로 이 province 3개만 달라고 할게.
됐어.
대신 한 3,000명 정도 들어올 거야.
한번 봅시다.
자, 최후 통첩 보내기.
넌 치약
자, 넘깁시다.
안 받았다.
거절했네요. 거절했습니다. 이 말은
안 받았다 이거지.
즉슨 싸우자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은 냅두고, 자, 저 좀 무서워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몇이냐면 263인가 그래?
얘네 뭐야? 256이잖아. 아, 256이한테.
스포했다. 나중에 보면 263인가 그래요.
우리가 256이한테
263에서 쫄아서 짜증나서 제가 전쟁 선포한 그런 기분이죠.
바로 싸웁니다.
자, 이제 전쟁을 걸었습니다.
갑시다. 일단
그럼 이제 모집을 해야 되죠. 모집을 합니다. 자, 모집.
이렇게.
네, 이제 얘네 왜 후방에 갔지? 아니구나. 아, 착각, 착각.
어차피
자자자자. 네.
좀 짧으니까.
아, 이게 이동하는 것보단 모집을 하는 게 더 좋다는 생각했.
아,
아, 잠깐만, 여기 공격 당할 수 있는데 얘네 공격 너무 멀고 어쩌지?
일단은 칩시다.
어쩌기 뭐 어째. 그냥 넘기지.
일단은 하고 넘깁시다. 넘기고.
생겼군요. 방어 스페이스 눌러도 되는데.
와우. 자,
자, 이게 얘네가 두 갈래로 나눠서 가는 게 좋겠죠?
얘네 반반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갈래로 나눠서 가줍니다. 아래, 아래, 하여튼 두 갈래로 나눠서 가줍니다.
얘는 아, 지나가서 참
얘네도 가줍니다.
이렇게 왜 인구가 왜 떨어졌어?
그리고 여기다가 올 수도 있으니까 뭐였지?
아, 근데 요리
아, 돈. 얘도 올 수 있으니까 반 정도는 방어를 해줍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해주고
추가로 갑시다.
얘네는 진군합니다. 계속 진군, 진군.
여기죠?
아, 죄송합니다. 계속 진군해. 아, 뭐야. 오케이, 그치. 가야지, 가야지. 얘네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이제 얘네 조금만 있으면 바로 삭제 가능합니다.
너네 끝났어 이제.
어차피 그냥
바로 삭제해버립시다. 삭제 가자.
어차피 얘네 일로 넘어가기 때문에 <coughs> 끝.
얘네 수도 공격해줄까요? 자, 넘깁시다.
자, 깔끔하게 처리.
삭제, 삭제, 삭제. 야인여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10페이지
일단은 평화협상을 해야 완전 삭제되지만, 자, 이제 평화협상을 해볼까요?
그리고 10페이지. 자, 그럼 이제 평화협상
이거를 다 얻을 수 있네요. 다 얻읍시다.
그냥 다 얻을 수 있네요.
요구 보내기.
다
거절할 수밖에, 아니, 수락할 수밖에 없어요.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뭐 받았죠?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됩니까? 제가 말했던 province 안정도 동화를 시켜야 되겠죠?
야인여제 멸망했습니다. 야인여제 멸망.
그렇죠? 자, 동화를 시키는 것까지 컷편집하고 오겠다고 돼 있네요.
야인여제 멸망했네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컷편집하고 오겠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자, 이거를 동화를 해야 돼요.
자, 이제 이게 컷편집 된 거고, 뭐야? 아닌데? 아, 아니구나.
네, 이번 턴은 동화하는 거는 그냥 컷편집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착각해서 좀 이거 자를까 말까 하다가 이게 컷편집.
이거 되게 애매한데?
뭐야, 아닌가? 아, 네, 맞네요.
와, 씨, 얘네랑 동맹하면은 얘네랑 친한데 얘네랑 동맹인데, 와, 씨, 애매한데, 되게.
좀 늦어서 컷편집 된 거. 이제, 아, 네, 얘네랑 모리랑 이 옆에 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얘네랑 친하면은, 얘네랑,
와, 얘네 요즘 어느 정도 동맹하면 되는 상황이야.
제 기준, 오른쪽, 아, 여러분 기준도 되군요. 얘네랑 모리가 왼쪽에 것, 그냥 오른쪽, 오른쪽 하겠습니다.
얘랑 얘네랑 라이벌인가봐요.
왼쪽 국가랑 친하면 오른쪽 국가와 안 친하고, 오른쪽 국가와 친하면 왼쪽 국가 안 친해요.
라이벌이에요, 라이벌. 얘랑 친하면 얘랑 안 친하고, 얘랑 친하면 얘랑 안 친하고.
전 둘 다 친하고요. 이래서 좀 둘 다 동맹하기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말했던 거고.
이제 province 안정도가 쌓였죠?
자, 외교, 자꾸 외교를 보죠. 뭔가 재밌어서 그런가요?
Province 안정도가 있는데 돈이 그냥 부자 국가.
왜죠? 자, 하여튼 돈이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돈이 12만, 돈이 12만이 12만, 12만 골드 정도 있습니다.
오케이, 넘쳐나서 이제 내가 뭐했지? 하여튼 그렇죠. 이거 계속 확인하고, 와, 이게 돈이 넘쳐나요, 여러분, 이러면서 막.
자,
하여튼 자, 돈이 넘쳐나니까 경제를 조금 올리겠습니다.
경제 키웁시다. 경제 좀 더 키웁시다.
경제를 올렸습니다. 자, X 해주고, X 해주시고, X 해라.
이렇게밖에 안 오는데.
뭔 말하냐? X 해라, X 해라. 아, 세금?
오히려 세금
아, 세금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다고. 마이너스 했잖아, 그래.
마이너스.
어쩔 거야. 마이너스 되면 안 되지. 행복도 꺾이면 안 되지. 안 그래? 꺾이면 안 돼, 이거. 네, 그렇죠. 아, 또 내래.
와우, 세금
하여튼 고민 고민하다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해요. 보고 싶어요.
이거
와우, 마이너스 5. 와, 진짜. 와, 진짜. 와우, 대단하네요. 마이너스 5죠? 근데 뭐지? 아니구나. 근데 아예 안 하면 겨우 8박 0.8밖 0.7밖에 안 올라요.
아, 세금 아예 안 되게
뭐죠? 자, 하여튼 봅시다. 봅시다. 또 외교를 봤죠? 진짜 집에다. 얘네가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얘네 자꾸 클릭하는 거 보니까 얘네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기억이, 제가 죄송합니다.
아, 이게 별로 예쁘게 중요한 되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아예 province 안정도 받고, 아, 그래, 이거는 그거다.
좀 빼보셔야 됩니다.
네네, 군대, 얘네 군대를 혹시 빼봐야 돼요.
이게 얘가 70이라고 되니까 여러분
왜냐면 이게 군대 때문에 올라간 안정도도 있거든요.
빼보시고 됩니다. 아, 진짜 100%구나.
그래서 다 빼보시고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진짜 됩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 겁니다. 자, 빼고 넘기겠습니다.
빼보시고 인정하셨죠?
자, 봐봐요. 이런 애들이 꼭 있다니까요.
이런 데가 있습니다.
군대를 빼봐야 이게 군대를 빼서 100%가 진짜 100%지 가짜 100%였죠.
얘 군대 70 됩니다.
딱 걸렸습니다.
빼니까 70으로 떨어졌죠.
얘 검거 성공했습니다.
이런 데를 잘 찾아보셔야 돼요.
이런 애들은 동화를 시켜주는 게 좋죠. 자, 일단은 아, 네, 쟤도 확인하는 거군요.
얘는 진짜 100이죠.
네, 다른 애도 확인됐으니까 하여튼 쟤도 확인하면 됩니다.
네, 때문에 진짜 100이네요. 얘 뭐야?
그래갖고 이제 또 얘네도 빼보고, 뭐죠?
얘도 뭐야? 봐요.
아, 이게 주변 영향도 있군요.
얘 군대가 빼니까 봐요.
분명 얘를 뺐는데 얘가 주변 영향인가?
그러니까 얘 빼보시고 테스트를 계속 해보셔야 됩니다.
뭐지? 하여튼 얘네도 동화를 시켜줍니다.
얘.
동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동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네.
이런 상황
아, 잠깐만. 네, 이거 전 바로 동화시키는 것까지 바로 생략, 또 생략했고.
99밖에 없습니다.
뭐죠? 이거 식민지 그건가요? 새로운 국가?
네.
한번 해봅시다. 뭐야? 바로 되네? 와, 잠깐만. 나 이거 기술 레벨 필요한 줄 알고 계속 하고 있었는데, 아!
잠깐만요.
네, 바로 전쟁으로 들어갔네요.
얘도
조금 말할 틈도 없이 저렇게 구배해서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양심적이게 최후 동접 한 3개, 한 얘네를 한 요구 보내겠습니다.
3개만
습관적으로 오른쪽 요구 보내기. 자, 10,000명입니다. 와우, 10,000명 들어오는데 설마 거절할 리가 있네? 와, 그러면은 바로 전쟁하자. 바로 전쟁 같죠?
가자.
바로 전쟁입니다. 이제 전쟁입니다. 얘네 병력 99밖에 없는 걸로 기억하고요. 저거 뜨는 것만. 자, 이제 위에서 고민, 고민, 고민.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잠깐만, 이거
좀 렉 걸리는데요. 렉 걸리는데요. 잠깐 끊고 오겠습니다. 하여튼 끊고 왔습니다. 자, 다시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일단 얘네부터 가지고 보겠습니다. 반반 나눠서 둘씩, 둘씩, 하여튼 하나씩, 하나씩, 둘씩, 둘씩인데,
채워주고, 그리고 이제
얘네 후방 지원 부대 같은데, 그쵸? 역시 후방을 지원해주네요.
하고
어우, 참. 얘네도 3개 나갈 수 있습니다. 그치만 저는 반만 가겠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압니다. 얘도, 얘네, 아니, 아니구나. 쟤네, 아, 맞구나, 맞구나. 세 대, 아, 네, 맞네요, 맞네, 맞네요. 쟤네가 2개 가고, 2대 가고, 얘네가 1대 가고, 얘도 한 가고, 그렇죠?
시켰네.
일단은 이만큼 가고, 그다음 얘도 99 처리하고 가고, 얘만 가나? 아닌가? 얘도, 네, 여기, 뭐야, 후방 지원하는 거.
자, 넘기고, 되고, 들어가고. 여기는 수도랑 저기 자, 하여튼 이렇게 합니다. 이동 포인트가 없네요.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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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겨야 된다. 와우, 와우, 오케이. 렉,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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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잘 얻고 있죠? 금나라 삭제 하는 중. 오케이, 좋아.
오, 이러고 죽고?
괜찮아, 괜찮아.
오,
타격 없어. 별 피해가 없었군요.
오, 괜찮아요, 어차피.
자, 이제 무지풍인가? 이동이군요. 그래서 스포를 하자면 따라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이고,
네,
얘네, 일단 이쪽부터 공격하겠다. 이쪽부터 좀 밑에부터 좀 먹겠다. 약간 이런 작전인 것 같은 기분입니다. 자, 저기로 가고 이제 넘겨야죠. 아, 저 위에도 있지만 넘기나? 아니구나. 네네. 아, 네, 좀 안쪽으로 슬슬 압박을 해줘요. 압박을 좀 해주고 해주시고. 어디지? 아, 네. 더 들어가고. 후방 지원, 얘도 후방 지원. 얘네가 좀 많이 뒤로 와 있어요. 이런 애들을 좀 앞에다가 좀 전진 배치 시켜줍니다.
오, 위험하다.
자, 넘기고.
우와, 위험하다.
뭐야?
우와.
뭐야?
제 방금은 숫자 공격 잘하셨어요.
뭐야? 오, 그래도 뺏긴 거 없네요.
아,
뺏긴 거 없으면 됐습니다.
어우, 클릭.
까비. 아까요? 약간 기술 때문에 진 건가요? 아, 오케이.
이렇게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쟤 어차피 고려됐습니다.
바로 습관 잘못 안 되겠습니다. 복장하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좀 써야 돼.
네, 어차피 쟤네 고려돼서 이번엔 한꺼번에 몰려가는 작전을 씁니다. 쓰겠습니다.
두 번째로 뭐야?
한꺼번에 몰려가는 작전. 얘네 두 방향, 그리고 세 방향, 그리고 네 방향, 그리고 아닌가? 아니구나. 네 방향끼리만 갔군. 자, 몰려서 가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냥 바로 공격성 있게 몰려서 공격만 하는, 네, 그런 식으로. 얘네는 좀 방어 좀 했습니다. 얘는 좀 방어, 얘네 좀 방어 좀 해주시고 또, 자, 계속.
와우! 와우!
와우, 오케이, 오케이.
기동해줘. 전술. 아, 질병?
이제 한 네 곳 남았네.
광열병.
네 곳, 네 곳 남았습니다.
좀 많이 좋네.
아, 질병이 나왔네요.
안 좋아. 그래도 안 좋아.
송나라랑 뭐 모르는 국가. 일단은 고려는 아예 없습니다.
근데 이거 잠깐 이렇게 먹을 것 같죠?
다행이죠.
핀 안 되겠다.
다행입니다. 다행이죠. 아, 여기구나. 여기. 이게 목소리 잘 나온 데가 여기네요. 오케이. 여기 대고 말했어야 했는데.
목소리 잘 나오는 여기니까 앞으로 여기랑 가깝게 될 수 있도록 좀 보겠습니다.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왜 이제 알았지? 사실 이제 알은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너무나
자, 화면을 봅시다. 아, 저는 옆에 거 보고 있었어서 하하. 얘네 진짜로 얘네 후방 지원 애들 좀 가야 되죠?
가지고 모아서 도 됩니다.
곧 있으면 끝난다. 네, 제가 45분짜리 21분으로 줄였습니다. 좀 다른 소리가 많긴 많은데 녹음 시간 채우려고 제가 이게 기억이 안 나요. 설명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래서 제가 녹음을 별로 안 합니다. 네. 하여튼 일로 가시고 일로 가시고, 이거는 다시 녹화할 수도 없어서 다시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되돌리려면 이게 저거 상대 팀도 안 맞고 우리 팀도 안 맞고 좀 그런 게 있어서 되돌릴 수 없어. 그냥 녹음하는 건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대당 두 개 남았습니다. 밥 먹고 온 거고, 잠깐 밥 먹고 왔고, 네, 잠깐 밥 먹고 왔죠.
자, 이제 자, 얘네 금나라 배속 정보를 갑시다.
그리고 이제 두 개를 끝내겠습니다.
그냥 쫙 가. 쫙 가.
자, 너네 끝.
쫙 가. 어차피 얘네 병력 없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너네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예.
완벽.
점령 province 200개라는데요?
정복.
뭐죠? 야, 이때까지 게임 하면서 200개를 했다고 뽀로로?
금나라 이제 끝났습니다. 일단은 평화협상을 해야 진정하게 진짜로 끝나는 거겠지만, 다음에 송나라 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야, 와우. 뭐야? 송나라 왜 이렇게 세? 아니, 왜 이렇게, 와, 송나라 이거 잠깐만.
송나라도 좀 세지긴 세졌지만, 얘네 4위에요.
송나라 얘네
좀 세요. 좀 센데
전투하고 있는 줄 알았네. 뭐야?
조금 세긴 센데,
나는 송이라는 국가가, 아, 얘네가 송이겠는데, 얘네가 송인 줄 알았네.
일단 얘네는 고민해보고, 아 뭐야, 순간 얘네가 송인인 줄 알았네.
내가.
얘네도 송이 되는데 저거 얘네만 딱 송 돼 있으니까 얘네도 저 파란 색깔 저것도 송인 줄 알았네요.
헷갈리네. 자, 이제 시간을 타이밍. 네, 그래.
진짜 평화협상 해봅시다. 일단은 밑에 쪽을 조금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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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는 안 먹냐?
난 나도 쓰겠네.
사실 저거 까먹은 거였어요.
심지어 남네요.
까먹은 거였어요. 오 뭐야 이러고 있었죠. 오 뭐야, 오히려 남네? 그럼 이거를 할까? 아 이거 우리 구나.
심지어 남네.
아 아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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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남는
야 잘못 봤군요. 내 잘못 봤구나. 있네 있네. 그냥 얘네를 빼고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에이 얘네 멸망시키자 그냥.
그래도 아니다, 돈은 안 되겠다.
얘네 그냥 멸망시키자 그냥 하고 이제 요거를 보내다가 다음에 나갔다가 다시 나갔다가 요거를 보내다가 얘 하다가 이제 스페이스 눌러서 진짜로 되다가 이제 두 마리씩 돼서 이제 끝내는 건데, 자 끝내기 멘트를 쳐보겠습니다.
그냥 금나라 똑같이 끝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금나라도 끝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고려 2편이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